따뜻함의 혁신 오방난로 오면 난방으로 집안을 따뜻하게 감싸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터트온 전기히터 오방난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손잡이도 있고 이동바퀴도 있어서 이 방, 저 방 옮기기 편리한데 작동은 버튼 하나로 끝나고 안전장치까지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음. 오방향으로 따뜻함을 퍼뜨리니 사무실에서도 집에서도 겨울철 필수템. 엄마가 춥다고 했는데 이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 완전 득템한 느낌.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하이엔드 오방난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무려 오방향으로 열을 퍼뜨려서 방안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데 전기식이라 사용도 간편함. 석영관 발열체 덕분에 무소음이라 사무실에서도 딱임. 스탠드형이라 이동도 쉽고 겨울철 필수템 확실하네. 저소음 기능까지 갖춘 이 난로 독일 기술의 정수를 느낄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디르 사무실 가정용 카본 오방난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가 삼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육백십오 밀리미터라 공간 차지도 많이 안하고 좋음. 온도 조절도 가능해서 원하는 대로 따뜻하게 조절할 수 있음. 게다가 자동 전원 끄기도 가능하다니 이거 완전 안전하지 않나? 전기식이라 연료 걱정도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